잭커리파워뱅크 300 플러스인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품 구성에 대해서 한번 unpacking을 좀 해볼게요. 그 포장 박스예요. 그리고 이 안에 이제 구성품들을 보면 파워뱅크 있고, 자, 충전 케이블 있어요. 그리고 C타입에 꽂을 수 있는 어댑터가 있고, 시가잭 케이블이나 태양광 패널 케이블을 통해서 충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용 C타입 in and out 100W짜리 하나, 그 다음에 아웃 전용, 자, 해서 C타입이 지금 두 개가 되어 있는 거, 자, 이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웹사용 설명서, 사용자 매뉴얼, 제품 보증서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은 이게 전부 다입니다. 잭커리 파워뱅크는 그동안 리튬 이온 기반의 파워뱅크가 국내에 도입돼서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이거는 리튬 인산철 베이스의 파워뱅크죠. 인산철은 리튬 이온에 비해서 온도 변화에 따른 부피 변화가 거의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인산철로 만들어져서 들어온 파워뱅크. 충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케이블, 그래서 AC 220V 케이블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풀방전에서 풀 충전까지는 한 2시간 정도 걸려요. 자, 출력 부분을 한번 볼까요? AC 220V 최대 출력이 300W예요. 그리고 C타입 in and out, C타입이 두 개 있기 때문에 하나는 15W max고 하나는 100W max예요. 그러니까 115W C타입 두 개를 이용을 하면 115W까지 출력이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USB A 타입 해서 역시 15W까지 최대 출력이 가능한 USB 포트가 있고, 시가잭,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120W가 최대 출력이에요. 라이트가 있죠. 랜턴이나 이런 게 없을 때 후레쉬 대용으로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OS 시그널이나 비상 시그널을 할 때 쓸 수 있는 램프가 전면에 달려 있어요. 무게는 3.75kg이에요. 전체 파워뱅크에 대한 전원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 하면 디스플레이 창이 표시가 되고, 자, 충전, 그 다음에 방전 이런 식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디스플레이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AC를 220V 사용할 때는 오른쪽에 있는 거 해주면 전원 온오프가 되고요. 그 다음에 USB 사용하시고 싶다 그러면 역시 눌러주면 연두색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사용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300Plus 사이즈 한번 제 손으로 이렇게 한번 가려 볼게요. 그러면 손목에서 이렇게 되네요. 굉장히 작고 컴팩트합니다. 어때요? 파워뱅크 보시기에?
너무 귀여워요. 색깔도 예쁘고요.
한번 무게도 3.75kg니까 뭐 여성이 들기에도 충분한 그런 무게죠.
엄청 가벼운데요?
예. 얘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 용량은 대략 288W, 거의 한 300W 정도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고, 이 파워뱅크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사용할 수 없는 것들은 어떤 건지, 그게 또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각종 전자제품의 소비 전력을 체크를 하시면 AC로 연결하는 경우에는 최대 300W 미만의 어떤 전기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 USB C타입으로 연결되는 거는 100W 미만의 전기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더운 여름이니까 선풍기 사용 가능해요. 얘는 보통 소비 전력이 한 10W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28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은 냉장고입니다. 얘는 소비 전력이 조금 사이즈가 작은 경우에는 대략 50W, 시간당 50W에서 55W 정도 소모를 하게 됩니다. 대충 계산을 해보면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 시가잭을 통해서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C타입에서 시가 소켓으로 변환시켜주는 케이블이 있어요. 그걸 이용을 하게 되면 실제 시간당 한 10W 밖에 소모를 안 해요. 조금 냉장 효율은 떨어지지만 충분하게 긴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자, 겨울에 이 파워뱅크를, 자, 이노베이션 대예요. 소비 전력이 시간당 18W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역시 마찬가지로 USB C타입을 이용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하는 탄소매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18W면 한 16시간에서 18시간 정도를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보면 자, 이 전열 조리기구가 있어요. 라면 포트, 그릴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소비 전력이 300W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용을 못해요. 전기밥솥 뭐 이런 것들도 소비 전력이 300W 이상이 되면 역시 사용을 못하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소비 전력 350W인 미니 전기밥솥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얘가 최대 순간 소비 전력은 600W까지 허용을 해주지만 그건 아주 짧은 시간이고요. 300W를 넘게 전력을 내보내는 것도 1분 지나면 얘가 overload가 딱 걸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overload나 이런 메시지가 떴을 때는 여기 보시는 AC 전원 버튼을 이걸 껐다가 다시 키면 그 overload 뜬 그 메시지는 사라지게 됩니다. 잭커리는 파워뱅크를 만든 지 상당히 오래됐어요. 그래서 실제 전 세계 대중적으로 파워뱅크를 유행시킨 거는 나사 출신의 개발자들이 나와서 만든 이 잭커리파워뱅크. 그래서 가장 유명하기도 하죠. 잭커리 파워뱅크는. 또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최근에 조금 이제 단점이라고 좀 생각됐던 게 리튬 이온 베이스의 어떤 파워뱅크를 만들다 보니까 시장에서 조금 뒤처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인산철 베이스의 파워뱅크 제품들이 계속해서 국내에 출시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 그러면 지금 구성품에 여러분들 그 차 안에서 차박을 할 때 시가잭을 통해서 충전이 됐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지금 시가잭 케이블이 아직은 없어요. 근데 그 부품 시가잭 케이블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댑터로 연결될 수 있는 케이블은 조만간에 국내로 추가로 수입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국내 총판 통해서 제가 확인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입력 포트를 이용을 해서 추후에는 시가잭 또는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에도 100W까지는 가능해요. 그래서 태양광을 통해서도 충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파워뱅크 있으면 뭐 좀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잠깐 나갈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여름에 냉장고 잠깐 사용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보면 애들 데리고 날 더우니까 밖에서 물놀이 하거나 그 도시 안에 이제 분수 뭐 이런 거 만들어 때 어른들 애들 노는 거 기다리면서 파워뱅크 이거 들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응급치료 현장이나 그 다음에 이동하면서 이제 전기가 필요한 경우에도 의외로 좀 휴대가 편하고 그 다음에 소형인 파워뱅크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적합한 파워뱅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얘가 또 한 가지 이제 노트북 따로 준비는 못했는데 노트북까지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노트북 같은 경우에 보통 시간당 전력을 30W에서 40W 정도 사용을 하니까 한 8시간 정도 뭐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CaNu에서 파워뱅크 300 플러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선물 준비했어요. 자, 냉각 선풍기죠. 그래서 시원하게 냉각이 되면서 바람이 시원하게 나오는 휴대용 선풍기죠. 냉각 선풍기. 그리고 그라운드 체어예요. 이거는 차박할 때 실내 전고가 좀 낮아서 그래서 꼿꼿하게 이렇게 앉아 있으면 좀 불편하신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는 그라운드 체어를 이용을 해가지고 조금 등을 뒤로 젖혀서 누우면 훨씬 더 편하게 자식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여러분께 선물로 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찾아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더운 날씨에 모기, 해충 뭐 이런 벌레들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게 차박을 즐기시라고 CaNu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CaNu였습니다.